네, 오늘이 이제 4월 초하루가 시작되는 날이죠. 아침에 인사를 드리고 오늘도 저녁에 이렇게 또 초에 불 붙여서 기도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주 할머님 당 옆에 초에 불을 밝히고 또 이렇게 전안에 인사를 드리고 꽃이 점점 많이 만발 피어가죠. 다음 주면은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이고요. 한데 항상 모든 가정이 행복을 하고 또 웃는 날이 많아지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초밝히는 신도님들, 오늘 서도령이 또 법당에서 저녁에 묵묵히 초밝혀서 기도 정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또 기도 정성을 이어가니 서도령이 늘 지극정성으로 밤낮으로 기도 정성 드려서 소원 성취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늘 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요, 꿈자리로 여러가지 이 현상들도 꿈꾸게 되고 또 이렇게 또 기도도 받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늘 신도님들과 또 얘기도 많이 나누고 소통을 많이 합니다. 허나 또 서도령이 신의 신줄, 조상줄을 잘 또 잡아가기 때문에 또 공수가 여러 갈래로 또 많이 나왔다고 해서 이 말을 전할 때에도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이 말 끝에 항상 이 서인들이나 또 이 귀신이라고 하죠. 귀신들이 잘 듣기 때문에 이 말을 전달하는 것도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기 때문에 우리 신도님들 늘 묵묵하게 기도 정성 서도령이 이어가고요. 힘들거나 어려운 이 시기가 잘 지나갈 때까지 한 마음으로 기도드릴 테니 힘내시고요. 항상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등도 지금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연등도 1년 연등으로 기도 접수를 받아가고 있고요. 사주에 불의 기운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오행으로 봤을 적에 각각의 부족하신 분들은 거기에 맞추어서 연등을 이렇게 또 제작을 해서 1년 연등을 접수를 받아서 기도 드릴 예정입니다. 항상 모든 것이 잘 풀려나가고 또 기도를 같이 하는 만큼 서도령이 늘 가가손손 집집마다 일들이 잘 풀리게끔 줄잡아 기도드릴 터이니 힘내시고요. 소원 성취가 모두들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법당에 앉아서 묵묵히 기도드릴 터이니 힘내시고요. 4월 한 달간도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